그는 지금 암호화폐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살아있는 레전드라 불린다. 천 달러도 없던 남자가 단 일 년 만에 수십억을 만들어내고 바이낸스 선물 랭킹을 뒤흔들며 전세계 트레이더들이 그의 트윗 한 줄에 반응하게 되는데, 하지만 놀랍게도 그의 시작은 누구보다 초라했고 누구보다 망가졌고 누구보다 나약했다. 그리고 바로 그 바닥에서 그는 전설이 되기 시작한다. 그의 이름은 살사 데킬라. 그는 젊은 나이에 인생을 완전히 잘못된 방향으로 쓰기 시작했다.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빚, 그리고 실패한 트레이딩. 그의 삶은 매일 조금씩 무너졌다. 그가 처음 코인을 접했을 때 사람들은 비웃었다. 너는 투자하면 다 잃는 사람이야. 넌 절대 성공 못해. 그리고 그 말은 실제로 현실이 되었다. 그는 코인 초창기 시절 계좌를 수십 번 태웠고 남은 돈은 거의 없었고 친구들도 떠나갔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다시 돌아왔다. 코인 시장만이 그에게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가능성을 조용히 건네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그는 술병을 내려놓고 딱 한 문장을 자신에게 말했다. 이번엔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 안에서만 산다. 그는 차트를 지우고 알람을 끄고 지표를 버렸다. 그리고 딱 하나만 남겼다. 가격. 살사 데킬라의 매매는 극도로 단순했다. 가격의 흐름, 순간적인 수급, 그리고 펀딩비의 움직임. 그는 누구보다 빠르게 변화를 읽어내며 짧고 정확한 진입과 청산을 반복했다. 백 달러, 삼백 달러, 구백 달러, 삼천 달러, 팔천 달러, 이만 오천 달러. 손익 그래프는 마치 로켓 발사처럼 솟아올랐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예측하지 않는다. 반응한다. 그러나 그도 사람이었다. 연속된 승리 뒤에는 연속된 패배가 찾아왔고 그는 한때 전 재산의 절반 이상을 잃기도 했다. 그때 많은 사람이 살사는 끝났다 라고 말했지만 그는 다시 돌아왔다. 손실을 숨기지 않았고 실수를 인정했고 계속해서 트위터에 말해왔다. 나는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나는 다시 일어나는 데 익숙한 인간이다. 그 말은 진심이었다. 그는 다시 규칙을 세웠다. 큰 트레이딩을 하지 않는다. 대신 자신이 완벽하게 아는 자리, 그 자리에서만 들어간다. 그의 기법은 굉장히 단순했는데 가격 중심의 펀딩비 활용, 리스크 극단적인 축소, 중간 익절 반복, 추세 반응형 scalping, 그리고 무엇보다 그의 최대 무기는 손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었다. 오늘날 살사 데킬라는 수백억 자산을 모았다는 소문이 있지만 그에게 중요한 건 돈이 아니다. 그가 진짜로 얻은 건 무너졌던 인생을 다시 일으킨 자신에 대한 확신이다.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지금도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메모장에 적어두는 문장이다. 계속 맞추려고 하면 무너지고 집중하면 두려워지고 규칙에 맡기면 비로소 자유로워진다. 여기서 집중해야 될 내용은 살사의 매매법을 이용한 규칙이라는 건데, 나도 이 매매 방법을 사용한다면 과연 수익이 계속 나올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그 살사 데킬라의 규칙보다 단조롭고 단편적으로 그리고 보기 쉽게 만들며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가격 중심, 펀딩비 활용, 중간 익절 반복, 추세 반응형, 거기에 몇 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로 입혀서 실제 진입자리를 알려주는 지표를 개발해냈고 결과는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가장 근접한 시기 십일월 십사일 영영 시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추세 반응형에 맞게 하락 포지션이 계속 발생했고 그 결과 이십칠 케이, 즉 이만 칠천 달러가 하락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안에 세분화된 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살사 데킬라의 매매법에 맞는 추세 반응형 scalping은 아직도 시장에서 완벽에 가까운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잠깐의 행운인가 싶어서 이 주일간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 수도 없이 많은 큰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 백 퍼센트 승률의 매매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규칙 기반에 입각한 살사 데킬라의 매매법을 이 주일간 진행해본 결과 괜찮은 수익률과 수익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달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자, 그래서 살사 데킬라의 매매법은 신뢰도가 높은 자리에서 규칙을 갖고 감정을 뺀 매매를 지독하게 반복한다인데 다섯 번, 열 번을 기준으로 삼는 게 아닌 오십 번, 백 번을 진행해서 그 안에서 꾸준한 수익을 얻어가는 방식인 겁니다. 저는 영상으로 짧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큰 자리만 올려드렸지만 그 안에 단타 scalping하기 좋은 자리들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끝으로 이번 영상에서 나온 살사 데킬라의 매매법을 보신 여러분들께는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이 살사 지표를 무료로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요. 살사 지표를 나도 테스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 소개란과 댓글을 통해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잃지 않는 지키는 투자를 하기 위해 좋은 소식 업로드는 계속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